최근 정밀 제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측정기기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월드이엔지의 간단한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월드이엔지 오종기입니다. 네, 저희 월드이엔지는 해외의 우수한 측정 장비를 국내 생산 현장에 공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기술력의 향상으로 정밀 제품에 대한 생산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이러한 정밀 제품을 측정할 수 있는 측정기 시장 동향은 어떤가요?
네, 지금 경기가 불황인데 경기가 불황이면 품질을 더 중요시하게 됩니다. 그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측정 장비가 꼭 필요합니다. 네, 지금 측정 장비의 수요가 조금씩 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밀 측정 기기의 시장은 좀 밝아 보입니다.
앞으로 국내 측정기 분야에 월드 이엔지만의 계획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월드이엔지는 앞으로도 더 좋은 측정 장비를 발굴하여 측정기가 필요한 생산 현장에 보급해 나갈 계획입니다.